고려시대에 한 장수가 있었습니다. 변방의 가난한 향리의 아들 척준경. 역사상 가장 압도적인 먼치킨 무장을 꼽으라면 이 남자를 빼놓을 수 없습니다. 혼자서 성을 탈환하고 칼 한 자루로 전장의 판도를 뒤바꾼 남자. 그의 이름은 바로 전쟁의 신, 여진족 정벌의 영웅 척준경입니다. 12세기 막강한 여진족의 침략으로 고려는 절체절명의 위기에 빠집니다. 모두가 공포에 떨 때 척준경은 방패 하나와 칼 한 자루를 들고 적진으로 뛰어들었죠. 그의 외침과 함께 수십, 수백의 적들이 쓰러져 나갔습니다. 함락 직전의 성을 단신으로 탈환하고 포위된 아군을 구출하는 등 그는 그야말로 인간의 한계를 넘어선 전쟁의 신이었습니다. 전쟁 영웅 척준경은 곧 권력의 소용돌이 한복판에 서게 됩니다. 당대 최고의 권력가 이자겸과 손을 잡고 반란을 일으켜 왕을 위협했지만 결국 왕을 구하기 위해 이자겸의 등에 칼을 꽂습니다. 그는 나라를 구한 영웅이자 동시에 반역자라는 두 얼굴의 사나이였던 것이죠. 이자겸을 제거하고 왕을 구했지만 그의 압도적인 무력과 권세는 오히려 독이 되었습니다. 결국 그는 왕을 위협할 수 있는 인물로 지목되어 모든 것을 잃고 병으로 쓸쓸한 최후를 맞이합니다. 나라를 위해 모든 것을 바쳤지만 결국 나라에게 버림받은 비운의 영웅. 척준경. 고려의 가장 빛나는 칼이었지만 너무 날카로워 스스로를 베고만 남자. 당신이 기억해야 할 진정한 영웅의 이름, 척준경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오늘 하루도 최고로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